메인보드는 분명히 신품인 거죠?
예.
음, 주점은 아는 거 보니까 메인보드랑 씨피유는 이상이 없는 상태고, 메모리랑 그래픽카드를 바꿔가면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지금 메모리를 제 메모리로 바꾼 거예요. 그래픽카드 껴서 화면이 뜨면 원래 있던 메모리가 고장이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애초부터 메모, 이 메인보드가 고장이 아니라 메모리가 고장일 수도 있는 거예요.
예.
뜨죠?
아, 메모리가.
고장이 아니라 접촉 불량일 수도 있으니까요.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보고 다시 꺼, 껴볼게요. 네, 안 뜨네. 메모리 고장이네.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. 그리스는 지금 여기 발라있는 이 양만 해도 충분하거든요.
예.
아까 너무 발리, 너무 많이 발라져서 원래 있던 거 다 닦아냈고, 예, 요걸로만 이용해서 다시 쿨러 달아, 달아놓을게요.
예. 어, 메모리는 여기서 그러면 조치가 되나요?
예, 원하시면 요거 쓰시면 돼요.
예.
같은 팔 기가짜리고요. 신품이거든요.
예.
앞판 위아래가 바뀌어서 다시 껴드릴 거예요. 패스워드가 아니고 핀 설정을 해놓으셨나요?
그 컴퓨터 그 초기화면 그 핀번호 몇, 몇 번이냐?
로그인하는 방식이 핀번호로는 지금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하는 방식을 다른 방식으로 바꿔야 되는데, 그걸 알려면 이 핀번호가 아니고 이건 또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의 암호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.
아, 예. 예.
저건 또 핀번호랑 또 다른 거예요.
아,
지메일 암호라고 물어보세요. 지메일 암호.
지니, 지메일, 와이 유 엔.
지메일. 와이 유 엔. 아니에요.
어, 그거 말고, 그거 아이디 말고, 암호 비밀번호, 그, 거기에 대한 비밀번호, 제이유엔 일이삼.
그거는 아이디고, 에스이오가 아니라 그냥 에스오요?
S, S, S E O가 아니고 S O야 그냥?
느낌표, 물음표, 골뱅이. 어, 되, 어, 됐어요.
어, 됐다.
두 번째 게 맞네.
이거 니 그 메일로 코드 번호 혹시 알 수 있냐? 왔어? 어, 불러봐.
어.
일팔이삼팔팔육. 오케이.
핀은 제가 임의로 넣을게요. 예.
예.
네, 됐고요.
오케이.
핀번호 이오팔영이에요.
이오팔영.
이오팔영. 예. 어, 껐다 키면서 확인 한번 시켜드리고 마무리할게요.
예.
예.
아니, 그러면 이거 메인보드는 그대로 또 써도 되겠네요, 그러면?
테스트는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뭐 두 개 다 고장이 났을, 나지는 않았었겠죠.
예.
예. 다 되셨고요.
예.
아까 연결하실 때 모니터는 요 부분에 맞는데 꽂으시면 돼요.
예.
여기나 여기나 꽂으시면 안 되고.
아, 모니터는.
예. 이게 잭 모양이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 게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여기다 꽂으시는 분들이 많아요.
예.
여기 아니에요.
아.
요 세 개 중에 아마 맞는 게 있었을 거예요.
예.
여기 꽂으셨을 거예요. 그리고 똑딱이는 이렇게 일자로 있어야 되고요.
예.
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, 연결할 때.
예.
예, 안녕하세요.
수고하세요. 예.
문 좀 열어주세요.
아, 사장님, 이, 이거는 뭐 가지고 와도 되나요?
예, 가져가세요. 예.
수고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